안녕하세요. 태현안 세상입니다. 이 주 전 영상인데요. 경기 의왕시에 있는 롯데프리미엄아울렛 타임빌라스를 다녀왔어요. 어머니께서 여기가 엄청 크고 멋있다고 하시면서 구복만두라고 예전에 서울에서 먹었던 미쉐린을 엄청 많이 받은 만두집이 있는데 그 집의 분점도 여기 아울렛에 입점했다고 해서 만두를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아무래도 계속해서 밖으로 나가려는 편이에요. 얘기를 들어보니 이곳은 애견 동반으로 입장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자신의 반려견과 같이 들어온 사람이 정말 많았고 중간중간에 반려견을 위한 장치들이 꽤나 보이더라고요. 안에 들어가서 중간 공원을 갔는데 솔직히 너무 놀랍고 신기했어요. 제가 분명 건물에 주차를 하고 들어간 건데 안에 들어가니 정말 큰 공원이 있더라고요. 안에서 커피를 마시거나 강아지와 놀거나 아이들과 함께 와서 쇼핑을 즐기는 사람들, 정말 여유롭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처음 보는 신기한 브랜드들도 정말 많더라고요. 저희는 먹으려고 했던 구복만두에 도착했고, 오, 미쉐린 표시 보십시오. 샤오롱바오 두 판과 김치만두 한 판 주문 후에 손을 좀 씻으려고 화장실을 찾는데 손 닦는 기계가 있더라고요. 어떻게 사용할지를 몰라서 진짜 엄청 헤매다가 알게 돼서 어머니한테도 사용법을 알려드렸어요. 역시 프리미엄.
찍고 싶은데 못 찍었어. 계속 비눗물이 나오고 또 계속 있, 있으면 물이 나오고 또 가만히 계속 닦아봐요. 하면 이제 얘가 쭉 <laughs> 나와요. 와. <laughs> 미국이야. 오, 신기하다.
그렇게 만두가 나오고 앉아서 맛보는데 맛은 서울 본점에서 먹었던 것과 똑같더라고요. 굳이 서울까지 가진 않아도 되겠다고 생각되었고, 이 샤오롱바오는 한 입에 나오면 입천장 다 까질 수 있어서 호호 불어가면서 천천히 먹어야 돼요. 여기는 간장에 파와 생강을 주시는데 이 생강을 올려 먹는 게 그렇게 별미입니다. 톡 쏘는 맛이랄까요? 김치만두는 약간은 담백하면서 김치 맛이 잘 느껴져서 맛있더라고요. 너무 담백해버리면 만두피와 소가 따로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적당히 감칠맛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샤오롱바오 저 국물 떨어지는 거 보세요. 진짜 촉촉해서 마지막에는 은색 그릇에 있는 국물도 전부 다 먹었어요. 어머니께서 제가 국물 뚝뚝 흘리면서 먹는 거 보고 그렇게 먹는 거 아니라고 알려주셨는데 저의 반응입니다.
개밥 같은데요.
그렇게 만두를 비우고 저희도 쇼핑을 좀 했습니다. 여러가지 많더라고요. 천만 원짜리 침대도 구경했고요. 이거 잠깐 앉아보는 것도 무서워서 못 앉겠네요. 어머니가 빵이 맛있다는 카페를 데려갔는데 지금 영상에 보이는 빵이 하나 남았어요. 너무 맛있어 보여서 고민을 십오 초 정도 했는데 바로 뒤에서 가져가시더라고요. 역시 인생은 타이밍. 먹고 싶었던 걸 못 먹게 된 저희는 그냥 공차 쿠폰이 있어서 공차를 찾으려는데 너무 넓은 것도 단점이네요. 안내 데스크도 안 보이고 이십 분 정도 헤매다가 키오스크 찾아서 결국 공차를 갔더니 여긴 또 쿠폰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스타벅스는 또 되길래 바로 주문해서 공원에서 여유를 즐겨줬습니다. 공원에서 먹으니까 케이크 더 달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실버타운 전단지를 받았는데 여기는 삼백육십오 일 식사 서비스가 있대요. 진짜 돈만 많으면 노후 걱정은 없겠다. 저는 롯데마트 생각하고 간 건데 확실히 프리미엄 아울렛은 뭔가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다음에도 맛있는 거 있으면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